는 상황을 따를것인가 아니면 약속의 말씀을 따를것인가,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라의 민심은 자꾸만 분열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정이 분열되고 사회가 분열되고 그리고 나라가 분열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분열되고 또 교회까지도 분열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배가 흔들리니 작은 배도 흔들리고 요동하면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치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을 때 바울이 탄 이백칠십육 명의 그 배 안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그 풍랑으로 인하여 구원의 여망이 끊어졌던 것처럼 투덜거리면서 원망하면서 꿈을 잃어버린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가? 취업도 어렵고 조그만 개인 사업도 어렵고 나아질 기미는 조금도 보이지 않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 지속되니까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 예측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똑같이 그처럼 절망하면서 구원의 여망이 끊어진 그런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보면 다 같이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처럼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지만 그 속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헤쳐나가면서 살았는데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열 명의 정탐꾼과 그, 그들의 소리를 듣고 절망하는 그러한 회중들이 될 것인가? 아니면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소망의 사람이 될 것인가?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인생의 정확한 답을 가지고 돌아가는 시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너희들이 탐지하되 각 지파에서 족장 하나씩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도록 해라 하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지파마다 똑똑한 사람, 순발력 있는 사람을, 그 지도자를 정탐꾼으로 보내서 탐지하고 돌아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는 갈렙이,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바로 여호수아가 뽑히게 되었어요. 모세는 가나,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무엇을 탐지하고 돌아오라고 했느냐? 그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백성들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 살펴보고 오너라. 그리고 그 땅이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성벽으로 완벽하게 이루어졌는지 아니면 광야에 텐트를 친 상태에서 그러한 곳인지, 아니면 기름진 땅인지 메마른 땅인지 너희들이 살펴보고 그 열매를 가지고 오도록 해라. 무슨 말입니까? 백성의 수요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이고 그 땅은 성벽으로 이루어지고 아무리 강한 군대가 그곳에 진을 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희 손에 붙였으니 너희들은 가서 두루두루 살피고만 돌아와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종류의 사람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첫째, 상황을 따르는 사람들. 나는 상황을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인가? 여러분들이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여기 상황을 따르는 사람들, 상황과 현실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열 명의 정탐꾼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바로 그들은 상황과 현실을 보고 따라가는 사람들이었어요. 모세, 당신이 우리를 그곳에 보내었는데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다. 이것이 그 땅의 실과다. 그러면서 메고 왔어. 민수기 십삼 장 이십팔 절에 그들이 보고를 하는데 다 같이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그 땅에 가보니 그 사람들은 너무나 강하고 그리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키가 큰 장대 같은 우리가 거인들을 보았노라. 그리고 아말렉 족속은 남방에 거하였고 헷 족속, 여부스 족속, 아모리 족속은 산지에 거하고 그리고 가나안 족속은 해변과 해변, 해변과 요단가에 있는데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요 거민을 삼키는 땅이었다. 그러면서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자손 대장부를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느니라. 우리가 볼 때 그들과 우리를 비교해보니 우리는 고목나무의 메뚜기와 같다. 그러니 그들이 볼 때도 우리를 아주 우습게 볼 것이다. 그러니 안 된다. 우리 돌아가자. 그렇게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했을 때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무슨 소리냐? 그 땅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손에 붙였다. 그러니 우리는 밀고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온 회중이 소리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밤새도록 통곡을 하면서 그 소리 듣고 울면서 차라리 애굽 땅에 죽던지 광야에서 죽었으면 더 좋을 것 아니냐. 존경하는 여러분, 이 정탐꾼은 열 명의 정탐꾼은 상황을 보고 무너졌어요. 현실을 보고, 눈앞에 본 현실을 보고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지금의 형편을 보고 그냥 무너져 버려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명의 정탐꾼의 소리를 듣고 모두 무너져 버렸어요. 말소리 듣고 그 소리에 그냥 무너져 버렸다 이 말이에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싸움도 해보기 전에 패배해버리고 만 겁니다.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도 똑같이 들어가기도 전에 패배해버렸어요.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이 사람을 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흥하는 사람은 항상 흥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망하는 사람은 대부분 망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열 명의 정탐꾼은 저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 중에 두 명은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것이죠. 생각이 달라. 저 사람들은 거인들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데 어떻게 이기겠느냐. 메뚜기 사고에 탁 걸려버렸어요. 메뚜기 사고가 뭐냐? 문제는 커 보이고 나는 작아 보이고, 상황과 현실은 아주 크게 보이고 하나님의 역사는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싸움도 하기 전에 이미 진 것입니다. 싸움도 하기 전에 벌써 이미 패배해버렸어요. 숫자에 눌려버리고, 외모에 눌려버리고, 학력에 눌려버리고, 가정 형편에 눌려버리고, 모든 환경 속에 그냥 눌려버린 거예요.
열 명의 정탐꾼과 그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절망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이라는 것은 속는 겁니다. 낙심이라는 것은 여러분 속는 거예요. 절망은 거짓에 속는 것입니다. 낙심도 거짓에 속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꿈을 꾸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꿈이 있는 학생들을 좋아하고, 꿈이 있는 청년들을 좋아하고, 꿈꾸는 성도님들을 좋아하고, 꿈꾸는 목회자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직도 꿈꾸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은 아무리 어떤 환경이라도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꿈을 꿀 때 그 꿈을 지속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뭐냐? 낙심입니다. 꿈을 꾸지 못하게 하는 게 절망입니다. 어려운 환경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입니다. 낙심은 사탄의 무기요, 절망도 사탄의 무기요, 눈에 보이는 현실과 어려운 환경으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꿈을 지속적으로 인내하면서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 말이에요. 성경은 끈질긴 기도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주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가리키는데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이 문제 좀 해결해 달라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은 과부의 손을 들어주지 않고 상대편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 당시 과부는 가난한 사람이요, 연약한 여인이요, 돈도 없고 남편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는 그러한 고아나 다름없는 사람이었어요. 환경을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고 현실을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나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자주 가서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이때 불의한 재판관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 사는 사람이지만 이 과부가 날마다 나를 번개로, 번거롭게 하니 괴롭히니 이 문제를 가지고 나를 괴롭히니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리라. 그래서 불의한 재판관이 그 과부의 그 원한을 풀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불의한 재판관도 그렇게 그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느냐? 다 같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 내가 너희에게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존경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상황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요, 눈에 보이는 현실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아니요, 우리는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예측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억울한 일 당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을 자주 찾아가서 번, 번거롭게 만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받았듯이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소망 가운데 늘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우리 일 절 삼 절 한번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갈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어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두 번째, 약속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상황을 따라가는 사람, 현실을 따라가는 사람. 두 번째는 약속을 따르는 사람. 여러분들은 환경을 따르고 지금의 형편을 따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까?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달이 보이질 않아요. 광풍만 몰아칩니다. 배 안에 있는 이백칠십오 명은 엄청난 자연의 바람 앞에 살려고 몸부림을 쳤지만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 여러분, 이런 상황에, 이런 현실 앞에 절망하지 않을 사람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상황 속에, 그 풍랑이는, 예, 광풍이 부는 그러한 상황 속에 거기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뭐라고 말하느냐? 여러분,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여러분의 생명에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어젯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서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다 같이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면서 이십오 절은 또 뭐라고 말씀하느냐? 다 같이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배 안에 타고 있던 이백칠십오 명은 눈앞에 펼쳐진 유라굴로라는 광풍 앞에 모두들 절망하고 구원의 여망마저 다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죠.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여 주신 대로 그대로 될 것을 나는 믿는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감으로 모든 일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역사의 주인공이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백칠십오 명은 상황과 환경을 따랐어요. 그런데 바울 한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요단을 딱 건넜을 때 똑같은 상황이죠. 거기에 큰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어요. 이 거대한 성을 무너뜨리려면 특수부대를 보내서 여리고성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불화살을 동원하여 일제히 공격을 퍼부어야 됩니다. 신무기를 동원해야 됩니다. 여리고성에 들어가는 식, 에, 들어가는 식량을 차단하고 물줄기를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전혀 그게 아니라 하루에 한 번, 한 바퀴씩 돌리는 거예요. 그냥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그게 말이나 됩니까? 그냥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평할 것을 알고 돌되 아무 소리 하지 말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돌라고 그랬으니 말없이 그냥 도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며칠을 도느냐? 엿새를 그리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엿새 그대로 하루씩 돕니다. 아무 소리 하라고. 여러분, 얼마나 답답했을까? 응? 그냥 이 속에서 하고 싶은 생각이 막 그냥 말이 튀어나오는데도 그 말 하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그냥 꽉 참고 엿새 동안. 그리고 이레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그리고 큰 함성을 질러라는 거예요. 육 일 동안 그 답답했던 거 일곱 바퀴 돌고 난 다음에 그냥 쏟아부으면서 가서 소리를 칠 때에 그 성이, 여리고성이 밖으로 무너지면 사람들이 다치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안으로 무너졌다는 거예요. 전부 안으로 무너져서 거기서 대승리를 여러분 거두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상황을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거 그거 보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거대한 여리고성도 여러분 무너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 따라 여러분들이 살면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그 여리고, 여리고성 같은 문제들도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좀 미련하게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바보같이 여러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똑똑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요, 가장 복받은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 너무 얄팍하게 머리 써가면서 아주 지혜를 써가면서 그렇게 믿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용서하라, 용서하는 거예요. 아멘. 기뻐하라 그러면 기뻐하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라고 했으니 기뻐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섬겨라 그러면 섬김의 정신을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주라, 주는 거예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심어라, 심는 것입니다. 드려라, 그냥 드리는 것입니다. 누가 보면 바보 같습니다. 바보처럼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바보처럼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방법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요, 가장 복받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열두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탐지하라고 했습니까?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낙 자손 거인들이 사는 땅 맞다. 일곱 족속이 사는 땅 맞다. 너희들 그 땅을 정복해. 내가 너희를 도와줄게, 그 말이에요. 상황 보지 말고 현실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말씀대로 살면 전쟁에 승리하고, 말씀대로 살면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되고, 말씀대로 살면 승리하는 거야. 그거 가르쳐 주기 위해서. 여러분, 광야 생활 왜 사십 년 동안 시켰습니까? 열 하루길이면 가는 거리를 왜 사십 년 동안을 시켰나? 신명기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그 말씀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봐. 그러면 너희들이 사는 역사 일어나고 번성해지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맹세하고 가르쳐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수 있어. 그러면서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사람은 대부분 교만하거든요. 내가 잘나서 모든 게 다 잘 되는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말씀대로 사는지 아니 사는지 그것을 알려고. 그러면서 신명기 팔 장 삼 절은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 여러분이 살고 번성하는 복을 얻게 되고 가나안 땅을 얻게 될 것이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생활시킨 것은 너희가 상황을 따라 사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 광야 생활시키는 것이다. 하늘에서 새벽마다 만나를 너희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그렇게 광야 생활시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광야 생활 안 하고 그 가나안 땅에 쑥 들어가서 그 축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상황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을 따라 살면 우리는 그 위로부터 주시는 그 복을 반드시 받으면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라굴로라는 광풍 속에 바울이 그대로 따라갔더니 이백칠십오 명을 살리고, 그리고 멜리데 섬 사람들을 살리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죠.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대로 그대로 따라서 했더니 미디안 군대 수십만을 단숨에 물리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거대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열 명의 정탐꾼처럼 환경 따라가지 않고 말씀 따라갔더니 가나안 땅의 주인공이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 성경은 그 얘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나라적으로 어수선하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위축되고 조그만 개인 사업자들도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아우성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어려워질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며 불신의 소리가 여기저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젊은이들까지 절망하면서 사는 그러한 꿈을 잃어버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까지, 믿음의 청년들까지, 믿음의 학생들까지 절망하면서 살 것이냐? 아닙니다. 우리는 상황 보고 무너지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의 어려움 보고 무너지는 사람이 아니라, 남들이 예측하는 그 예측의 소리를 듣고 무너지는 사람이 아니라 바울을, 바울처럼 우리는 약속 따라 살면 됩니다. 기드온처럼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남들이 볼 때 바보처럼 보일 수 있어요. 남들이 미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왜 예수를 그렇게, 그렇게 믿느냐고 손가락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사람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순종하며 따라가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요, 가장 현명한 사람이요, 가장 똑똑한 사람이요, 가장 복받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안 되는 사람이 아니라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상황을 따라가고 현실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는 여러분이 돼서 모두가 다 승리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승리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업장과 가정과 또 자녀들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